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느낌이 아주 좋은 팩트 기사를 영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블랙록은 주요 국가 또는 국가급 부자를 상대하는 자산운용사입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 씨이오는 비트코인이 글로벌 디지털 자산으로서 금을 대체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블랙록의 암호화폐 진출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으로 분명해졌는데요. 시장에서는 블랙록의 진입이 판도를 바꿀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블랙록은 이미 암호화폐 관련 기업 주식에 채굴, 산업에 비트코인 선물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놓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온다가 아니라 이미 왔다라고 해야 맞습니다. 블랙록이 운용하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스닥에서 거래될 때 우리는 그 앞에 있어야 할까요? 아니면 뒤에 있어야 할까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자산으로 금을 대체한다면 원은 달러를 대체할 수 있다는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비트코인은 절대 없앨 수 없으며 디지털 자산 시장의 왕이 될 것으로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원은 디지털 화폐 시장의 왕중왕이 되고 전자화폐 토큰으로 세계 단일화폐 출현을 이천이십사 년 예상해봅니다. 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김일석 캐스터가 정리해보겠습니다. 블랙록의 암호화폐 진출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으로 분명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블랙록의 진입이 판도를 바꿀 것으로 예상됩니다. 블랙록은 이미 암호화폐 관련 기업 주식에 채굴, 산업에 비트코인 선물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블랙록이 온다가 아니라 이미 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블랙록이 운용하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스닥에서 거래될 때에는 ONE 앞에 있어야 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자산으로 금을 대체한다면 원은 달러를 대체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은 디지털 화폐 시장의 전자화폐 토큰으로 세계 단일화폐로 부상할 것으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후원계좌 농협 이삼오영 팔칠오이영 오팔삼육일 김일석으로 커피 한 잔 값을 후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희망적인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투자의 판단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정보 공유 영상으로만 제공되는 영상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